우리 이천이십오 년 이 학년 일 학기 시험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자, 먼저 십 번부터인데 뭐 십 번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나 우리 평소에 워낙 많이 연습했던 거니까 한번 뽑아봤어요. 자, 교집합이 최대일 때는 언제다? 이 원소의 개수가 작은 게 원소의 개수가 큰 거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을 때다 라고 이미 연습을 해놨지. 밖에는 이제 원소가 좀 많이 뽑혀 있을 거고, 어쨌든 교집합의 최대값은 이십일. 자, 최소일 때도 우리가 간결하게 이미 연습을 해놨기 때문에 봅시다. 자, 더하면 사십칠이죠. 그럼 전체 집합보다 일곱 개가 넘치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일곱 개를 딱 끼워주면 기가 막히게 원소의 개수가 딱 맞으면서 이 합집합이 사십 개가 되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지. 자, 이렇게 더해주면 정확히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 개가 되면서 어, 교집합의 최소값을 쉽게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다음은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이 원 위의 점 육 콤마 이에서의 접선과 수직이고 이 원에 접하는 직선을 물어봤으니까 여기서 기울기 정보를 찾아서 어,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을 구해주시면 되겠어. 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망설이지 않고 여러분들 공식을 쭉 써주셔야겠죠. 자, 사 엑스고 삼 와이거든. 기울기 정보만 볼 거예요. 사 엑스 넘기고 삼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기울기를 갖는 걸 볼 수 있으니까 이 접선의 수직이라는 것은 이 기울기의 수직인 삼분의 사라는 기울기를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사분의 삼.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공식을 쓰시면 되겠지. 자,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자, 그럼 십육분의 이십오여서 루트 꺼내면은 사분의 오가 되고요. 사분의 십오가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양변에 네 배 해주고, 자, 이제 y가 사 와이가 되도록 왼쪽으로 이제 이항을 해줄 건데요. 자, 아직 이 십오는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모르지만 원래는 그려봐야 되지만 문제가 굉장히 친절해요. 자, 그래서 플러스 십오다. 자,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b 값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십이가 답이 되겠죠.
자, 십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워낙에 유명한 문제죠. 자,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라는 것은 세 직선 중에서 두 직선이 평행하고 나머지 한 직선은 평행하지 않고, 또는 세 직선이 한 교점에서 만나는 이런 상황 두 가지가 있어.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황으로 가능한 m값은 얘랑 평행한 일, 또 얘랑 평행한 마이너스 이 뽑아주실 수 있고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찾아서 이 직선도 교점을 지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교점을 찾아보면 자, x좌표 값이 삼분의 이가 나와요. 자, 그럼 y좌표 값은 삼분의 이를 대입한 삼분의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삼분의 오를 얘가 지나도록 y의 삼분의 오, x의 삼분의 이를 넣어주시면 자, m값이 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문제에서는 m값을 다 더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삼이 되겠네요. 자, 십구 번 보시겠습니다. A, B, C랑 Y는 X 위에 동점 피큐, 움직이는 점이라는 뜻이에요. 에 대하여 에이피 플러스 비피 더하기 비큐 플러스 씨큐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뭐 워낙 많이 다뤄본 문제긴 해요. 뭐 약간 특이하게 나왔죠. 자, 먼저 A, B, C점 위치를 한번 봅시다. 자, A점이 여기. 자, B점은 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점은 칠 오죠. 자, 먼저 에이피비피를 볼 건데 P가 Y는 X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A에서 Y는 X를 들렸다가 B로 가는 느낌이란 말이야. 그럼 들려가는 축에 대해서 두 점 중에 하나를 대칭 이동시켜서 우리가 최소값을 찾아주기로 했죠. 자, B를 대칭 이동시켜 주면 삼, 아니 마이너스 일, 삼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 B'과 A의 거리를 구하면 Y는 엑스와이 교점이 점 P의 위치가 되고, 이때 B', P, P, A도 최소, B, P, P, A도 최소가 된다. 자, 이렇게 배우셨죠. 자, 그래서 B'이랑 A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일단 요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은 끝나요. 자, 사십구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비큐씨큐인데요. 얘도 마찬가지죠. Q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B에서 Y는 X 들렸다가 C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그럼 C점 또는 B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키는 거니까 이 B를 이미 Y는 X 대칭이동 시켜놨으니까 요렇게 최단 거리를 찾아주시면 되겠지. 자, Q가 여기에 있을 때 B prime Q, C Q도 최소, B Q, C Q도 최소가 되는, 자, 이런 구조입니다. 자, B prime 찾아놨으니까 C점 포함해서 거리 구해보자. 자, 육십사 플러스 사니까 이 루트 십칠이 나와서 이렇게 더해주시면 답이 삼 번입니다. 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에이비와 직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 대하여 에이피비랑 에이큐비가 구십 도가 되도록 피큐의 위치를 잘 잡아서 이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야. 자, 이 조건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다뤄본 어, 조건이에요. 자, 일단 그림을 좀 보시면, 자, 먼저 A 위치, 그 다음에 B의 위치, 그리고 어딘가에 피큐를 딱 찍어서 구십 도가 된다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요 사-, 직각 삼각형은 요 A, B를 지름으로 갖는 어떤 외접 원을 갖겠죠. 그래서 이 성질을 우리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봤단 말이야. 근데 이제 피큐가 생뚱맞은 곳에 있는 건 아니고 이 직선 위에 있어요. y는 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P와 Q가 여기에 존재하면 에이피비도 직각, 에이큐비도 직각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문제에서 물어본 선분 피큐는 원의 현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문제를 좀 더 단순화시켜서 끝내볼 수 있습니다. 자, 현 길이 구하는 거 연습 많이 했죠. 자, 원중심은 에이비의 중점일 거라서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한번 이용하시고, 자, 반지름 한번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 현의 절반 구하시고 두 배 해주면 되겠지. 자, 먼저 요 반지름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지름이 나오는 거니까 어, 십육 플러스 십육. 자, 그럼 반지름은 이 루트 이지. 자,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이랑 이 직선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루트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 이예요. 자, 그러면 이제 현 길이의 절반은 여기 있는 두 개 가지고 여기 있는 두 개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써주시면 되겠죠. 자, 팔 마이너스 오분의 사 바로 가죠. 자, 오분의 십육인데 삼십육인데 여기에 루트를 씌워서 루트 오분의 육. 얘가 바로 현 길이의 절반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은 루트 오분의 십이겠네. 자, 유리화 진행하시면 답이 나오고요. 보기에는 삼 번에 있네요. 자, 다음 논술형 일 번 문제입니다. 점 일 콤마 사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에 대한 문제야. 자, 일 콤마 사는 원 밖의 점이고 이 원에다가 접선을 그리겠다는 얘기죠. 엄청나게 또 많이 연습해보신 문제. 뭔가 일 콤마 사라는 원 밖의 점에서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을 그리는 문제지. 자, 접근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이 접선을 기울기에 대해서 서술을 하느냐, 아니면은 접점을 잡아놓고 접선을 세팅을 할 거냐. 문제에서 기울기에 대한 궁금함이 있는 거니까 우리는 기울기로 문제를 풀 건데, 자, 솔루션은 제가 두 가지 정도 드릴 거야. 자, 먼저 자기가 일 콤마 사에 꽂힌 분들은 이 접선을 세팅하실 때 일 콤마 사를 지나는 접선을 세팅하실 수가 있겠지. 자, 두 번째 솔루션은요. 우리가 접선을 세팅을 하실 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세팅하는 방법이 있어요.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자, 이 방법은 이제 원중심과 직선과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 이와 같다라는 식을 한번 이용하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방법은 그냥 일 콤마 사를 딱 대입해버리면 돼. 물론 이 방법은 맹점이 있으나 지금 이 문제에서는 기울기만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가장 빠른 풀이가 되긴 하겠, 하겠습니다. 자, 요 식은 정리만 한번 해보고요. 자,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영 콤마 영 대입. 자, 요게 반지름 길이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절대값 엠 마이너스 사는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되지. 자, 얘를 제곱하든 얘를 제곱하든 문제풀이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문제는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넘기면 삼 엠 제곱 플러스 팔 엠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고생고생해서 엠 원, 엠 투를 구해낼 필요 없이 문제에선 엠 원, 엠 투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문제를 끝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 방법도 괜찮고 이 방법도 괜찮아요. 어. <clears throat> 자, 논술형 이 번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은 정수라고 나와 있고요. 자, A 집합은 이 차 부등식으로 서술되어 있어. 자, 먼저 풀어볼게요. 자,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에 x값이 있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를 보시면 이제 a와 일로 인수분해가 되긴 되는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라는 일차항의 계수를 만드셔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달아서 인수분해를 합니다. 자, 얘도 이제 답은 사인데 여러분 a가 큰지 일이 큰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는 b가 일과 a 사이냐 아니면 a와 일 사이냐 이걸 기준으로 이제 두 번 푸셔야 되는 거예요. 자, 먼저 a는 확정적이니까 먼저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정수들을 쭉 포함하고 있어요. 여섯 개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출발해서 a에 끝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안에 정수를 두 개를 가지려면 이랑 삼은 포함이 되고 사는 포함이 되면 안 돼서 a가 여기서 끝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a는 구멍이기 때문에 사랑 같아지는 것은 상관은 없으나 사가 포함되지 않을 테니까 삼이랑 같아지면 삼이 탈락되면서 문제에서 주어진 교집합이 두 개 다른 조건에 위배가 될 거야. 자, 그래서 a는 사랑은 같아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상황 살펴보시면 자, 일부터 출발해서 왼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 그러면 여기에 이미 영이라는 정수랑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수가 포함되기 때문에 a는 너무 빨리 끝나지 않고 마이너스 일만 넘어가면 돼요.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고 a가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지는 순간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수는 탈락하기 때문에 자, 답은 이렇게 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가운데 접속사 연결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주요 문제들 몇 개 풀어봤는데 여러분 솔직히 어려운 문제는 한 개도 없었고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도록 평소에 잘 연습이 되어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